안녕하세요, 쏜똥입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정교한 디테일의 브랜드 아이반 칠이팔오의 일오육 모델입니다. 제가 또 좋아하고 선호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죠. 바로 아이반 칠이팔오입니다. 이 녀석의 경우는 이 컬러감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구매했던 녀석입니다. 아, 이런 색감이 좀 구현이 가능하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을 정도로 굉장히 매력적인 컬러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게 조금 블링블링하지만 아, 가벼운 느낌은 아니고 굉장히 좀 견고한 느낌을 전달하는 기분이랄까요? 그래서 굉장히 매혹스러운 스타일입니다. 이 녀석은 구매한 지 그래도 한 육 년, 칠 년 그 정도 된 걸로 기억이 나는데 여전히 매력적이고 이런 색감에서 오는 느낌은 다른 녀석들에게서는 아직 찾아보지 못하였기에 더더욱 애정하고 있습니다. 음, 그럼 이제 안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Handpiece가 이제 상단에 있어서 풀 프레임의 느낌이 좀 있고 어느 곳 하나 빠짐없이 굉장히 디테일들이 강조되어 있는 무언가 좀 작품을 보고 있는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게 티타늄 소재라 굉장히 가볍습니다. 그래서 착용감 역시나 엄청 편하고 장시간 사-, 착용해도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그러기에 데일리로 더더욱이 안성맞춤의 녀석입니다. 이 녀석도 제가 알기로는, 어, 사육, 사팔 사이즈 이렇게 두 개로 출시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제가 구매한 건 역시나 작은 사이즈죠. 사육 사이즈입니다. 이 녀석 사이즈는 렌즈 가로 사십육, 세로 사십일, 템플은 백사십오 정도입니다. 색감이 정말 좋습니다. 이게 카메라에 잘 담기면 좋은데 잘 안 잡히더라도 이 녀석을 안경점에서 보게 되신다면 아마 아, 이쁘다라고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왜냐면 색감이 정말 엄청 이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템플 팁에 이제 이렇게 홀이 있어서 이제 무언가 좀 이렇게 밸런스를 잡아주는 느낌도 있고 좀 흠잡을 곳이 없이 고급스러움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디테일들이 있어요. 잘 보이시나요? 이렇게 디테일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코패드 역시 제가 좋아하는 코패드고 엄청 이쁜 녀석입니다. 그럼 이제 착용샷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착용샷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가 정면 그리고 좌우입니다. 어, 색감이 잘 구현이 안 되는 듯 한데 정말로 이쁜 녀석입니다. 아, 가볍게 착용감도 좋고 데일리로 아주 다양한 임무를 완수할 수 있는 동반자의 느낌입니다. 정교한 디테일을 자랑하는 브랜드 아이반 칠이팔오 어떠실지요? 오늘도 나는 안잽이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이만 쏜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